대한민국 육군의 기갑 전력을 대표하는 전차 K1 전차는 한국 방위 산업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K1 전차는 1980년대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 속에서 자주 국방을 실현하기 위해 개발된 첫 번째 본격적인 국산 주력 전차입니다. 당시 선진 전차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한국의 지형과 작전 환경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K1 전차의 주무장은 105mm 강선포로 정확성과 신뢰성이 뛰어난 화력을 제공합니다. 이 주포는 다양한 탄종을 운용할 수 있어 적 전차뿐만 아니라 진지와 장갑 목표물에 대해서도 효과적인 타격이 가능합니다. 또한 K1 전차에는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과 포안정화 장치가 적용되어 주행 중에도 목표를 정확하게 조준하고 신속하게 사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 상황에서 생존성과 타격 능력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동성 역시 K1 전차의 큰 장점입니다. 1200마력의 강력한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험준한 산악지형과 좁은 도로가 많은 한반도 환경에서도 빠르고 안정적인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동력은 신속한 전개와 기습작전, 그리고 전투 후 빠른 이탈을 가능하게 합니다. 방호력 측면에서 K1 전차는 복합 장갑 구조를 채택하여 적의 포탄과 대전차 무기로부터 승무원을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또한 연막탄 발사기를 통해 적의 시야를 차단하고 위험 상황에서 안전하게 기동할 수 있습니다. K1 전차는 4명의 승무원으로 운용되며 차장, 포수, 장전수, 조종수가 각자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효율적인 내부 설계와 안정적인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작전에서도 높은 전투 지속 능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K1 전차는 지속적인 개량을 거쳐 K1A1, K1A2와 같은 발전형으로 진화했습니다. 이 개량형들은 향상된 전자장비, 방호력 그리고 전투 효율성을 통해 현대 전장 환경에 더욱 적합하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육군은 최신형 K2 블랙팬서 전차를 운용하고 있지만 K1 계열 전차 역시 여전히 중요한 전력으로 현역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K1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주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의미 있는 전차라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서 현재까지 그리고 미래로 이어지는 대한민국 기갑 전력의 중심에는 바로 K1 전차가 있습니다.